모습이 쑥스럽고 간지러워도 어쩔 수 없죠.
저희가 연애할 때 집에서 키우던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면서 너무 아파하는 모습을 제가 봐가지고 결혼 약속도 한 사이고 그래서 한 마리 같이 키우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지나가다가 강아지만 봐도 제가 자꾸 우니까 그게 보는 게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남편이 데리고 오긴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저는 <laughs> 사랑에 빠진 거죠.
남편하고 더 사랑에 빠진 건가요?
강아지랑요. 강아지랑요. 엄마가 맛있는 간식을 빨리 해줘야 되는데 언제 오나?
닭가슴살이니?
응. 앉아. 손. 손. 손.
갸우뚱하시네요.
저 정도는 뭐 저럴 수 있죠, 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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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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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응? 응? 응?
아니죠.
기절했어요, 순간.
그만 좀 쳐다봐라.
뭘 원하나 지금.
겨울이, 겨울이 저기 겨울이 자리 가서 자. 저기 가서 자. 저쪽 가서 자, 겨울이.
남편 보호자님도 눈을 계속.
산책 가야 되는데.
아니야. 더워, 지금 밖에.
어제도 조금밖에 못 나가.
아니야, 아니야. 겨울아!
겨울아, 공 가져와.
아, 공 가져오지 마. 이제 그만.
겨울. 씻었나? 겨울. 어, 똥도 마렵대. 괜찮아.
똥 마려운데 네가 왜 일어나냐고. 똥 싸고 오면 되지.
겨울이한테 이렇게 무한한 애정을 주는 아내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관심 자체를 조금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과잉 애정을 주고 그렇게 해서 행복하고 뭐 사는 맛이 난다면 뭐.
과잉 애정이라고 생각하시.
네, 혹시 아내분도 이제 그런 걸 아시나요?
아, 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줄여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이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이쁜 것만 보이고 똑똑한 것만 보이고. 이거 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일로 와, 올려줄게. 아니야?
여행 가자. 아니야. 여행 가자. 아니야.